비쌉니다. 어우 씨, 머리가 다 벗겨졌네. <laughs> 나이가 자꾸 먹으니까 머리가 어렸네. 오늘은 배달 가다가 채취해도 되는 맛있는 버섯을 발견했습니다. 아래도 봤지만 그는 밤나무에 거라서 저는 밤나무에 거는 반 빼고는 안 먹거든요. 근데 지나가다가 저희 잘 보려고 노력하는데 이 뽕나무거든요. 뽕나무, 토종 뽕나무인데, 와, 느타리가 오우, 막 주저앉아 주저앉아 느타리가 났어요. 그래서 이거는 정말 괜찮을 것 같아 가지고, 우와, 이게 뽕나무 느타리입니다. 그래서 요거는 비가 좀 왔지만 제가 느타리 너무 좋아하거든요. 살아있는 나무 그루터기에 이렇게 느타리가 붙어 있네요. 뽕나무 자체가 몸에 좋으니까 느타리 버섯도 엄청 몸에 좋겠죠. 한번 채취를 해보겠습니다. 아이, 비 오기 전에 만났으면 너무 좋았을 텐데, 그래도 와, 좋아요. 많지는 않지만 채취를, 아우, 엄청 질기네요. 뿌리 부분 이렇게 여기도 있지만 요건 버리고 가겠습니다. 일단 한 움큼 되는 얘만. 오, 너무 기대돼요. 뒤에도 있나 한번 보겠지만 다른 데는 없는 것 같아요. 우와, 뽕나무 느타리 버섯입니다. 딱 한 움큼 되는데 가져가서 오늘 반찬해 먹겠습니다. 우와, 아, 너무 좋습니다. 아, 끝내줍니다. 감사합니다.